반갑습니다. 운전고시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어느덧 추운 겨울이 한풀 꺾이고 봄이 다가왔습니다. 봄이 다가오면 뭐예요? 그렇죠. 지역마다 하나하나씩 공고문이 올라오기 시작하겠죠. 우리 지역은 몇 명을 뽑을지, 우리 지역은 얼마 안 뽑는 건 아닌지, 작년 대비 얼마나 뽑을 것인지 굉장히 여러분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쏠리고 있어요. 지금 벌써부터 몇몇 지역들이 공고문이 나왔죠. 이번 정부의 변화의 시책에 맞게 공공기관의 채용을 대폭적으로 줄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죠? 봤죠? 여러분들도 공고문, 다른 지역에 울산이라든지 전라남도, 그리고 충청북도, 그리고 소방공무원, 여러 분야의 공무원 채용 인원을 대폭 낮췄습니다. 정부 정책에 맞게 채용 인원을 뽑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그런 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채용 인원이 굉장히 많이 줄었지만 일반적인 다른 직렬들의 채용 인원은 대폭 조정이 되었지만 우리 운전직 채용 변화는 크게 변함이 없었다. 예전에 대량으로 채용을 했을 때에도 우리 운전직은 대량 채용의 소식은 없었다. 그러므로 우리 운전직 공무원은 정부에서 많이 뽑든 작게 뽑든 크게 좌지우지하는 직렬은 아니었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가요? 서울이라든지 경기도 인원이 완전 대폭 축소될 것 같으니까 운전직도 굉장히 많이 안 뽑을 것이야. 10명, 20명밖에 안 뽑을 것이야. 이렇게 생각하시고 유언비어를 막 퍼뜨리시는 분들이 있죠. 다른 카톡방이라든지 카페 이런데 계속 계속 주변의 수험생들의 불안감을 유발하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분들은 그 나름대로의 굉장히 불안함이 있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유언비어로도 퍼뜨려서 내 경쟁자를 조금 포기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하실 수도 있고, 그냥 원래 심적 상태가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봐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그런 말에 휩쓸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사실 이번에 공고문을 여러 군데 보셨다시피 작년보다 더 많이 뽑는 지역도 있어요. 맞죠? 그게 한 군데가 아니에요. 몇 군데가 있다고요, 지금. 물론 작년 대비 더 적게 뽑는 지역도 있지만 작년보다 더 많이, 훨씬 많이 뽑는 지역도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더 많이 뽑는 지역은 정부 정책에 대해서 인원 감축이라 했는데 왜 더 많이 뽑을까? 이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왜 더 많이 뽑을 것 같습니까? 그렇죠. 퇴직 인원수에 맞춰서 뽑는 겁니다. 우리 운전직은 퇴직하는 인원수 대비 채용을 합니다. 3명이 빠지면 3명을 채용하고 5명이 빠지면 5명을 그대로 채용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운전직은 각 배정된 차량이 있어요. 버스가 될 수도 있고 트럭이 될 수도 있고 앰뷸런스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구역을 담당하시는 운전직 공무원이 운전하는 차량이 있겠죠. 그 차량을 운전할 사람이 퇴직을 하게 되면 그 담당 차량을 운전할 사람을 뽑아야 됩니다. 뽑아야 돼. 그래서 이번 2023년도에 공고문을 보셨다시피 거의 일반 행정직이 거의 반토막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운전직은 작년 대비 인원수가 큰 변함이 없거나 더 많이 뽑거나 아니면 조금 적게 뽑거나 뭐 이런 겁니다. 각 지자체의 상황에 맞춰서 퇴직하는 인원수에 맞춰서 차량 배정에 맞춰서 차량 증차에 맞춰서 그렇게 채용하는 시스템이라 봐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일 안정적으로 지금 공부할 수 있는 게 운전직 공무원인 거죠. 안 그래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운전직 공무원은 정부에서 많이 뽑는다고 많이 뽑는 직렬도 아니고 정부에서 작게 뽑는다고 작게 뽑는 직렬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하고 있는 공부, 지금 날짜에 맞춰서 시험 칠 때까지 그 기간을 잘 계획을 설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공부에 최선을 다해서 임하셔야 됩니다. 저런 유언비어, 이런 유언비어, 그런 거 자꾸자꾸 생각하면은 공부가 안 되죠. 공부가 안 되고 또 멘탈이 약하신 분들, 유리 멘탈이신 분들은 갑자기 많이 안 뽑을 것 같아서 불안감이 찾아와서 갑자기 공부가 안 되고 자신감이 없어지고 전혀 그런 거에 휘둘리지 마시고 여러분들 지금 하고 있는 공부 그대로 쭉 나가십시오. 아마 다른 지역도 공고가 아마 뜰 것이지만 제 생각에는 더 많이 뽑는 지역도 있을 거고 거의 변화가 없는 지역도 있을 테고 뭐 조금 적게 뽑거나 더 적게 뽑는 지역도 두루두루 있을 겁니다. 예. 퇴직하는 인원에 맞춰서 차량 증차 감축에 의해서 말이죠. 굉장히 불안해하고 굉장히 피해를 보고 있는 직렬은 뭐 피해라고 해야 되나요? 굉장히 인원이 많이 감축이 돼서 조금 힘든 직렬들은 행정직, 그리고 사회복지직, 뭐 시설직 등등등 세무직 뭐 이런 직렬들이 굉장히 소수로 뽑죠. 원래라면은 400명 뽑았던 지역이 60명밖에 안 뽑고 500명 뽑던 지역이 200명밖에 안 뽑는 이런 사태가 벌어졌잖아요, 지금. 그래서 우리 운전직은 이번 채용 인원에 굉장히 저는 선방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른 직렬에 비해서, 다른 행정직, 뭐 사회복지직 이런 직렬에 비해서 인원수 조정에 대한 큰 변화는 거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운전직도 나중에 많이 안 뽑는 시절도 올 수도 있습니다. 올 수도 있어요. 조금씩 많이 안 뽑을 수는 있어요. 많이 안 뽑을 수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동안에는 운전직을 계속 꾸준히 채용을 할 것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제 생각은 그래요, 여러분. 또 이렇게 말하면 또 이렇게 얘기하시겠지. 우리 지자체는 내년에 채용이 거의 없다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거는 본인, 여러분 지자체가 그런 거예요. 다른 지자체는 또 뽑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많이. 여러분 시, 여러분 군에는 안 뽑을 수도 있는데 다른 시, 군에서는 뽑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본인 지역이 안 뽑는다, 본인 지역이 퇴직할 사람이 없다고 다른 지역이 안 뽑을 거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계속 계속 퇴직 인원은 계속 계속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우리 운전직은 여태껏 초대량 채용, 대량 채용 한 적이 없었습니다. 없었고 지금도 그냥 안정적인 케이스로 그냥 뽑고 있습니다. 뽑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TO 관련된, 뭐 채용 인원에 관련된 그런 문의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이 영상을 담게 되었고, 그런 문의들을 제가 메일로 전부 다 드릴 수가 없는 실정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들이 다 보실 수 있게 영상으로 제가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제가 요즘 굉장히 좀 많이 바쁜 날을 보내고 있고, 또 여러 가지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것도 참 많아서 영상이 좀 여러 가지로 좀 영상이 좀 뜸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공지사항이라든지 여러 가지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자료, 확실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올해도 한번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하고 저랑 지금 여태껏 달려온 지가 벌써 3년 차입니다. 3년 차. 운전고시도 어느새 3년 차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맞죠? 하지만 구독자 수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꾸준하게 사랑받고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셔서 이런 운전고시 채널이 계속 계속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당부하고 싶은 말이 이런 거 고민할 바에 경제 더 풀어라. 경제 더 풀고 자동차 구조 원리 더 많이 외우고 쓰고 풀고 해라 라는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하여튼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이번에 운전고시 모의고사도 꼭 응시하셔서 여러분들의 실력이 업그레이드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 운전고시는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합니다. 파이팅!